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아니라 SIBO를 의심해야 하는 11가지 케이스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소장 내에 세균 과잉증 측정에 대해서 말하다 보니 소장에 증식하는 박테리아가 그저 소장에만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박테리아는 인간의 정신을 지배할 수가 있거든요. 명쾌한 최원장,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하시려나? 우스갯소리인데요. 코로나19가 처음 창궐하던 2020년 초 코로나19 확진자들의 동선이 하나하나 다 공개되던 시절인데요. 코로나19 확진자들이 유난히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닌다는 사실이 기사화될 때마다 사람들이 하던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지구를 지배하기 위해서 감염된 숙주, 코로나19 확진자의 뇌를 장악해서 일부러 이곳저곳 다니게 만든 거라고요. 이런 팬데믹 시국에 뭐하러 그렇게들 돌아다니면서 남을 감염되게 만드느냐는 푸념이었지만 저는 그 말을 듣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아니, 바이러스가 숙주를 지배한다는 사실을 전문가도 아닌 일반인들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뭐를 알고 하는 말인가요? 웃자고 하는 말일까요? 정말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조용한 장소에 갇혀있기를 싫어하는지 그런 것까지는 전혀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박테리아와 바이러스가 숙주의 뇌신경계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사실이 맞거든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가 뇌를 조종한다? 소제목을 자극적으로 달았는데요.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중증 우울증으로 오랜 기간 SSRI를 복용하시며 정신과 치료를 받으시던 한 환자분께서 질문을 하셨거든요. 뇌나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 알러지를 치료하고서 우울증이 호전된다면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뜬금없이 이스트, 박테리아, 바이러스를 치료하고서 우울증이 확 좋아지셨다고요. 이분의 입장에서는 우울증이 나으니 좋기는 좋지만 박테리아, 바이러스가 우울증에 무슨 연관이 있길래 본인의 증세가 호전된 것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 거죠. 우울증이 알러지 치료로 나을 수 있다는 것도 이해하고 받아들이느라 힘들었는데 게다가 박테리아의 바이러스라니, 환자분 본인이 너무 놀라고 당황하셨습니다. 이거 참, 몸은 낫고 있는데 환자분은 오히려 세계관의 혼란을 느끼고 계신다며 오늘 공개적으로 영상을 찍어보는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인가요? 이 세계의 중심이 인간이 아니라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이고 인간은 그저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의 집이었던 것은 아닐까요? 자, 인간은 인체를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고 사는데요. 그러나 인간의 체세포 개수보다 우리 몸에 기생하고 있는 박테리아의 세포 숫자가 훨씬 많다는 것은 의학계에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체세포보다 30% 정도 많다는 설부터 크게는 10배에 달한다는 의견까지 그 숫자는 제법 큰 차이가 있지만 약 30조 개에 달하는 우리 몸의 체세포보다 더 많고 다양한 종류의 박테리아가 우리 몸에 기생하며 사는 것만은 확실합니다. 지구에 사는 인간들이 지구에 얹혀 살면서 마치 지구가 인간의 것인 양 마음대로 누리고 이용하고 써먹는 것처럼 우리의 몸은 그저 박테리아를 먹여 살려 키우는 배양 접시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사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박테리아의 지배를 받는 중입니다. 내가 먹는 게 아닙니다. 장내 세균들을 키우는 중이었어요. 박테리아가 먹고 싶다는 것을 우리 입에 넣고 삼키고 있으면서도 내가 왜 그 음식이 먹고 싶은지 내막을 전혀 모릅니다. 장내 세균이 내뿜는 화학물질에 따라서 때로는 기뻐하고 때로는 우울해하며 때로는 짜증을 내고 있는 중인데도 내 마음이 왜 내 마음대로 안 되는지 자기의 의지력을 개탄스러워하면서 살고 계십니다. 그저 흐르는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 수행하기 어려운 것처럼 장내세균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며 사는 것이 내 성격이나 내 취향이라고 믿고 살아오셨던 것은 아닌지 묻고 싶은 겁니다. 장은 인간의 정신을 조절하는 제2의 뇌라고 합니다. 오죽하면 내가 공부하는 줄을 내 뇌는 모르는데 장은 벌써 알아챈다는 농담이 있습니다. 공부를 시작했는데 아직 머리에 들어온 것은 하나도 없는데 배는 벌써 아프기 시작하잖아요. 장내 세균이라고 말하면 칸디다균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혹은 궤양성 대장염 등의 대장질환을 떠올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나 장 속의 미생물들은 각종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하면서 뇌와 상호작용을 합니다. 어떤 세균은 NAA 농도를 높이고 어떤 세균은 NAA 농도를 낮춥니다. 어떤 세균은 크레아틴 수치와 관련이 있고 어떤 세균은 코티솔 수치를 높입니다. 어떤 세균은 혈액 내 세로토닌 농도를 높이는데 심지어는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세로토닌의 90% 이상이 장에서 합성됩니다. 장에 사는 미생물들은 이런 식으로 신경 전달 물질 농도를 조절하며 뇌신경계에 영향을 주고받으며 뇌에 변화를 일으킵니다. 또 장은 인체의 면역세포가 총출동해 있는 면역의 최전방이죠. 면역 기능은 물론 해독과 염증 반응, 영양소 흡수는 물론 비타민 생성까지 인체의 여러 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하다 보니 장을 제2의 뇌라고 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장내 세균들이 인간의 다양한 생리작용과 신경계와 대뇌작용까지 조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장내 세균의 분포 비율이 아주 악화되어서 장 내부가 유해균으로 점령당해 있다면 문제가 어떻게 될까요? 모든 질환이 100% 다 장내 세균 때문이라고 말하면 좀 과장된 말이겠지만 솔직히 우울증만의 문제겠습니까? 비만, 알츠하이머병, 당뇨병, 탄수화물 중독, 만성피로, 고혈압, ADHD, 자폐증 등의 질환들이 장내 세균에 의해서 발생한다는 것이 어느 정도는 학계에 알려진 최신 견해라는 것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 우울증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니까 다시 주제를 우울증으로 좁혀봅니다. 우울증은 장내세균총의 불균형과 관련이 깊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우울증 환자에게서 높은 염증 수치, 성장 호르몬 수치 저하, 높은 코티솔 수치, 과민한 스트레스 반응, 장투과성 증가 등의 특징이 발견된다고 합니다. 이런 환자에게서 칸디다증을 비롯한 장내세균총의 불균형이 많이 발견된다는 이야기 어디서 많이 듣지 않으셨나요? 여러 가지 질병명으로 이름을 바꿔가며 우리를 괴롭히지만 이런 모든 증상이 알레르기의 뿌리에서 자라난 곁가지일 뿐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칸디다의 해법은 이미 영상을 찍어놨으니 지난 영상을 확인하시고요. 칸디다를 비롯한 장내세균총의 불균형을 치료하기 위한 해법이 우울증을 치료하는 알러지의 치료 방향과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인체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자연적인 방법은 질환의 이름이 다르더라도 방향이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basic allergen의 치료 과정을 통해서 알러지가 있는 기초적 영양소, 달걀 단백질, 칼슘, 비타민C, 비타민B, 설탕, 철분 등을 먼저 치료하고 그 다음 신경계, 내장기관과 소화액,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을 치료하게 되고요. 그 이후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생충, 곰팡이 등에 대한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우울증 환자분들이 유해한 박테리아, 바이러스에 대해서 유난히 예민하고 불쾌한 반응을 나타냈다면 본인은 그것 때문인 줄은 전혀 모르셨겠지만 장내 면역계의 반응은 일반적인 수준보다 더 나빴을 것이고 신경계에 미치는 나쁜 상호작용이 우울증 증상으로 표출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테리아, 바이러스, 유산균 등의 항목을 치료하고 우울증이 낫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닌 거죠. 그래도 기초 영양소와 호르몬 등의 신경계에 대한 치료가 선행되어 있어야 된다는 점은 언제나 강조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일은 기초대사 과정에 연관된 생체 물질에 대한 알러지 반응을 먼저 없애는 것입니다. 장내 세균 균형을 바로 잡는 것은 그 다음 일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치료약을 먹거나 세균을 인위적으로 이식하는 물리적인 방법을 쓰지 않아도 면역계에서 자연스럽게 균형을 회복합니다. 제가 오늘 올리는 영상과 비슷한 내용을 SBS에서 방송한 적이 있더군요. 장내세균 혁명이라는 책의 내용을 뼈대 삼아서 다큐멘터리로 만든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포항공대 생명공학과 임선혁 교수님이 마인드 컨트롤링 박테리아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우리 몸에 살고 있는 세균이 우리 몸을 아바타처럼 제어한다는 그런 개념이죠. 장내 세균을 바꿔가지고 인간의 마인드를 조종하겠다는 컨셉을 의학에 응용할 수 있다고요. 마인드 컨트롤링 박테리아라니 이 한 단어로 이렇게 길게 설명한 명쾌한 최 원장의 오늘 영상 내용을 한 방에 요약을 해주는군요. 문제는 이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의료인들은 어떤 방식으로 질환을 치료하고 있느냐는 점이죠. 어떤 방식으로 장내세균총을 인간에게 유리하게 바꿀까요? 그것으로 신경계 질환을 치료할 만큼의 효과를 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 복용입니다. 유산균에 대해서는 많이들 알고 계시니 자세한 설명은 패스합니다. 단, 유산균이 무조건 몸에 좋을 것이라는 성급한 일반화에 대해서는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건강기능식품 중에 가장 높은 부작용 사례를 호소하는 품목이 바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거든요. 유산균은 12번 이스트 믹스의 하부 항목으로 들어있습니다. 이스트 알러지 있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이스트의 알러지 증세가 심각하셨던 명쾌한 패밀리들의 증상은 그저 장이 부글거리고 우울한 수준을 가뿐히 넘어서서 난치병에 비견될 정도였다는 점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지나갑니다. 참고로 고혈압 외에는 기저질환도 없던 50대 중년 여성이 유산균 복용 20일 만에 사망했던 케이스를 분석했던 블로그 링크를 더보기란에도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분변 미생물 이식술입니다. 장내 미생물 환경을 바꿔서 병을 치료하는 치료법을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데요. 미생물 군집과 유전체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체내 미생물의 유전 정보가 인체 면역 체계에 큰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착안된 기술이죠. 마이크로바이옴 기술로 개발 중인 면역 항암제가 있는데 신약 후보 물질의 임상을 진행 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마이크로바이옴을 활용한 치료법이라면 분변 이식술이 가장 흔합니다. 내시경, 관장의 방법으로 환자의 장에 건강한 사람의 분변을 정제해서 만든 장내 미생물 용액을 직접 도포하는 방식이죠. 분변 이식술은 시술 절차가 번거롭고 독성 거대 결장과 같은 부작용이 단점이라고 합니다.
분변 속의 마이크로바이옴을 그대로 쓴다면 대변을 누가 기증했느냐가 중요할 겁니다. 분변의 출처에 따라서 치료 효능이 완전히 달라질 테니까요. 이렇게 생각해보니 명쾌한 알러지 치료는 직관적이지 않아서 이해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참 품있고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으려고요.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멀지 않은 미래에 장내세균으로 우울한 기분을 전환시키고 치매를 예방하고 자폐증 등 뇌신경질환을 치료하는 길이 열릴지도 모른다고 SBS 스페셜 장내세균 혁명 프로그램을 2019년에 방영했더군요. 오래전에 방영되었던 SBS 스페셜을 뒤늦게 찾아보고 이 구절을 대하니 속상한 면이 없지 않습니다. 치료하는 길이 열릴지도 모른다니. 2019년이면 제가 이미 알러지 치료로 장내세균 불균형을 바로 잡아서 여러 질환을 열심히 치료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유명하지 않을 뿐이죠. 그저 널리 알려지지 않은 것은 제 책임은 아닌 듯하고 제게 주어진 진료라는 사명에만 충실하려고 합니다. 최선을 다해 설명했는데 장내세균 불균형과 우울증 등의 중증질환의 관계 이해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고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 주셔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